안녕하세요, 뷰티토커 여러분. 어, 필립스 비자퓨어 어드밴스드 모델을 맡게 된 치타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새빨간 레드. <laughs> 새로운 게 눈에 들어오면 항상 눈독 들여요. 스스로 당당하면 되는 것 같아요. 치명적인 빠져나올 수 없는 진하고 깊은 향이 날 것 같아요. 자연? <laughs> 자연 그대로의 것 다 아름다우니까요. 타고난 끼, no 메이크업, 키스하고 싶은 입술, 레드. 난 레드가 좋아. 씻고 바로 해요. 몸매, 엉덩이, 운동, 스쿼트, 불을 끈다. <laughs> 갑자기 찾아오면 어떡해. 립밤을 발라요. 립밤. 홈 케어. 짜고 붙인다. 포스장렬! <laughs> 꿀피부. 리무버로 메이크업을 지우고 폼클렌징 하는데요. 저는 진하게 화장할 때가 되게 많기 때문에 비자퓨어 어드밴스 막 돌아가는 꼼꼼하게 지우고, 그리고는 스킨 바르고 크림 바르고 끝. 아이 케어 헤드요. 음. <laughs> 어, 생, 생각만 해도 행복하다. 따로 연락드릴게요. <laughs> 랩에는 재치가 또 있고 그런 게 들어가면 좋기 때문에 유대인님 단결. 오늘 이렇게 즐겁게 촬영하고 있는 현장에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럼 저는 여기서 안녕.